아, 야, 야. 그걸 쏙 빨고 들어가네. 오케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여기 그거 아니야? 여기 오늘 대상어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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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스테이 했는데 캐스팅하고 있는데 입질하고 그래. 이 두 마리요. 씨. 이
우와, 두 마리 사지겠네 이거.
덥고 낮에 덥고 힘들면 짜증나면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요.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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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
한치입니다.
멀리 왔어요. 피싱투어어디가 낚시여행은 오늘 거제로 왔네. 거제 요즘 핫한 거 있잖아요. 모두들 잘하는 맛있는 손으로도 입으로도 즐기는 한치. 야, 진짜 오늘 한치 왔는데 모르겠어요. 좀 멀리 왔어요. 저희가 네 시간 반 왔나요, 감독님? 네 시간 반, 다섯 시간 왔는데 멀리 온 만큼 보람이 있는지. 근데 한치가 유월 달에 즐길 수 있는 생활 낚시로는 그죠? 이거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손으로도 즐기고 입으로도 즐기는, 또 한치가 낚시할 땐 사실 눈으로도 즐기거든요. 추리 따가 막 깔랑깔랑 흔들리는 거. 요거 한번 피싱투어어디가 바로 낚싯대가 없네. 바로 출발할게요. 자, 출발! 야, 미치겠다 진짜. 오늘 너무 멀리 온 것 같아. 가죠?
언제 나가서 언제 끝나는 거예요?
아, 한치 낚시는 맨 갈치 낚시하고 비슷해가지고 지금 몇 시야? 지금 초저녁이잖아요. 여기서는 다섯 시 반에 출항 예정이고요. 아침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밤새 낚시하는 거야. 근데 제가 이 낚시하기 전에 이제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한치가 나올 때는 되게 폭발적으로 나와요. 그러면 내 몸이 상하는지도 모르고 하거든. 이 안전, 배에서는 안전하고 또 이, 너무 무리하지 말고 건강 챙겨서 했으면 좋겠어요. 한치 한 마리 더 나오고 뭐해, 몸 상하는 것보다. 그래서 저는 오늘 쉬엄쉬엄 천천히 하려고 배 시동 걸었다. 아이고, 흥분된다. 한치가 좋아요. 진짜 이 먹는 것도 좋고 낚시하는 손맛도 좋고. 이 갈치 낚시랑 한치 낚시로 놓으면 지금 뭘 내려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딱 내리면 어, 그대로 흘리는 거예요. 그대로 조류 따라서.
자, 뒤에 도시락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포인트를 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이동이죠. 이동인데 뭐 이거 풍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걷었다가 다시 또 이동하고 그러지 않고, 그건 그렇게 이동하면 진짜 조황이 안 좋을 때. 근데 조황이 좀 어느 정도 나오면 그 풍을 달고, 그러니까 이 바닷속에 그 낙하 같은 게 크게 있어요. 조류 타라고. 그러면 그거대로 배가 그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계속. 네, 그런 낚시하고서 지금 풍을 다는 시간인데, 풍을 달 때 보통 지금 선장님 말씀하시잖아요. 저녁밥을 줘.
상선장 그 샤크에
밥을 먹고 시작을 해. 밤새 먹고 고생하라는 얘기지. 손맛을 즐기라는 얘기고. <laughs> 아유, 거제 또 도시락을 먹어요. 거제. 거제 도시락 아니고 거제 도시락. <laughs> 야, 오늘 바람도 안 불고 좋네. 아주 그냥 날이 그냥 날이 이빠이다.
어디에서 먹게요?
지금 저희가 밥 먹고 지금 처음 내렸어요. 처음 내. 어, 오, 씨. 어, 지금 밥 먹다 말고 밥을 거의 다 먹었는데
아, 사십오에서 오십 미터 사이 어군이 지나가네요.
어군이 육십 미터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군 있다는데 어떻게 안 내려? 내려야지. 바로 내렸죠. 그 한치네 낚시는 배를 타면 선상 낚시하니까 두 대까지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길이를 보통 제한은 하는 그 선사가 많아요. 그러니까 삼 미터 안쪽까지 보통 제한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낚싯대는 두 대 이렇게 펴서 두 대 펴서 한 대는 거치해 놓고 양쪽으로 흔들어도 돼. 근데 그건 힘드니까 두 대 정도 가지고 올 수 있고요. 두 대로 낚시할 수 있고, 낚싯대는 지금 보시면 알지만 힘새가 팔 대 이나 칠 대 삼, 이건 지금 칠 대 삼 정도 휘는 낚싯대거든요. 이 정도로 준비하시면 되고, 초리대가 이 한치도 입질이 셀 때도 있지만 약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리대,
아, 삼십오 미터도 어군 지나갑니다.
초리대가 부들부들 한 그런 낚싯대, 그러니까 칠 대 삼이면 삼이 되게 부들부들 랑탕, 낭창낭창 이런 낚싯대 준비하시면 되고, 길이는 이게 보시다시피 뭐 이 미터 안쪽 건, 이게 컨트롤하기가 좋아. 밤새 해야 되는 낚시잖아요. 체력을 좀 안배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한치 낚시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수심계가 달려 있어요. 수심이 지금 몇 미터 내렸는지. 그러니까 어군 어탐기가 밖에 있는 배도 있어요. 아니면 선장님이 지금 삼십오 미터, 방금 전에 삼십오 미터 어군이 잡힙니다. 삼십오 미터를 맞춰야 되니까 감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치 낚시는 베이트 릴이긴 한데 스피닝 릴도 마찬가지고 스피닝 그런 게 없으니까 베이트 릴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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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액정 있는 거, 지금 수심 현재 몇 미터 있는지 그거 나와 있는 어, 릴 준비하시면 좋고, 그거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굉장히 큰 차이가 있고, 한치 낚시는 본인이 낚시한다기보다 한치 어군에 내가 에기나 스대를 세워야 돼요. 그래야 한치가 먹거든. 이게 그래서 어군 탐지, 이게 수심 체크하는 이 릴이 꼭 필요하니까, 이게 없으면 그냥 옆 사람 낚는 거 구경만 하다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낚싯대는 팔 대 이나 칠 대 삼, 팔 대 이가 좀 좋고요. 칠 대 삼은 오래 하신 분들은 칠 대 삼을 좀 좋아해요. 그 다음에 베이트 릴은 꼭 뭐가 있어? 액정에 수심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원줄은 얇죠? 좀 많이 얇아요. 카메라에는 잘 안 보일 텐데 이게 중간에 띄워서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바닥에 걸리질 않아요. 주로 걸리지 않으니까, 걸리지 않고 한치가 또 무게가 아무리 많이 나가도 세지 않으니까 영 점 팔오나 일 호를 넘기지 않게. 그러니까 그러면 보통 사 합사 쓰는 것보다 육 합사나 팔 합사 쓰는 게 좋고, 어, 영 점 팔오나 일 호, 우리는 일 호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막 흔들어주면 돼. 낚시하는 방법은 한치를 낚고 말씀을 드릴게요. 장비는 여기까지. 낚싯대는 낭창낭창, 계기판은, 아, 릴은 계기판 있는 걸로. 어, 여기 여기 여기, 예, 어. 오케이. 아, 야, 야. 그걸 쏙 빨고 들어가네. 야, 이게 너무, 너무 작아가지고. 원래 처음에 작은 거는 알잖아요, 감독님. 마스크 좀 쓸게. 예. 처음에 작은 거는 이게 사실 이게 한치가 작지 않은 거예요. 이 정도면 사이즈 좋은 건데, 그냥 놔줄게. 처음에 고실에. 고실 한번 하고, 예. 알았은 게 이십 미터! <laughs> 아,
크네요.
선생님 몇 메다에서 올라왔어요?
이십 미터.
하나, 둘, 셋. 히트. 어우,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가 되겠다, 이거. 이거야. <laughs> 이거, 요런 게 한치지, 요런 게. 야, 올라와 봐. 야, 사이즈 좋겠다, 이거. 어, 뭐, 사이즈가, 어, 아이고, 아이고, 이게 양쪽에서 축하받으니까 좋네, 아주. 야, 이렇게, 아이고, 야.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여기 그거 아니야, 여기 오늘 대상어종. <laughs> 이제 낚시하는 방법을 제가 얘기할게요. <laughs> 아따, 좋다. 엄마, 엄마 좋은 거. 이게 진짜 여름에 피서 낚시로 되게 좋네요. 그죠? 덥고, 낮에 덥고 힘들면, 짜증나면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안전규칙 잘 지키고 마스크 잘 쓰고 하시면 나쁘지 않아요. 이게 어디 한치? 거제도. <laughs> 이게 수심을 지금 막 공유하잖아요. 이십 미터, 뭐 이십오 미터 공유를 왜 하냐면 한치가 어군이 한치 이 어군층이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뭐 습대나 에기로 삼십 미터까지 내렸어. 아니면 십 미터에서 또 막 흔들었어요. 그러면 한치를 꼬시는 거잖아요. 어군이 깨지지 않게 수심을 공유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몇 메다 몇 메다 선장님이 알려주셔서 딴 사람이 낮게 도와주지만 사실 낚시하는 사람도 그 어군을 깨지 않는 게 좋아서 그 층에 맞추는 게 좋아요. 조과도 훨씬 좋고.
근데 작겠다.
아니, 그러니까 옆에서 좀 하라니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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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좋아요. 지금 십 미터권에서 핑크로 잘 먹는데요. 그러면 뭐 바로 벤치마킹이지. 또 서로 정보를 주고 받으니까 지금 얘가 이게 가, 이게 됐으면 새로 꼈잖아. 그러면 이 조명 뒤에 조명이 있거든요. 조명 받으라고 좀 놔둬. 놔둬줘야 돼. 그래, 얘 축광이니까 축광기를 좀 머금죠. 으짜, 으짜. 오케이. <laughs> 와봐. 이 사이즈가 작어. 아, 참나. 얘 따라와. 지금 밑, 위에 있어, 위에. 아따, 핑크네. 오케이. 예, 아까는 놔줬은 게 너 왜 들어가? 이게 칼라가 그때그때 시간마다 다르니까 안 먹으면 혹시 애기를 칼라 교환해 주시면 좋고요. 아, 역시 핑크야. <laughs> 와, 피서 낚시라니까 휴가 낚시. 수박도 주고. 왜 원래 수박 줘야 하지? 열두 시에 또 참 주고. 오케이, 히트. 예, 오케이. 어이, 감사합니다. 어따 사이즈. 어, 야, 이게 뭐지? <laughs> 이거 오징어잖아요. 한치예요? 아, 날개. 저는 너무 커서 오징어인 줄 알았어. 한치네? 지금 이 날개 빨락빨락거리는 이 날개가 아, 좀 더 위에 달라붙어 있고 어, 삼각형 완전히 각이 지면 그건 오징어고, 이게 부들부들하고 좀 밑에 허리까지 내려왔잖아요. 이러면 한치. 그죠?
예, 맞습니다.
근데 손맛은 똑같아.
똑같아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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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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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스테이 했는데 캐스팅하고 있는데 입질하고 그래. 이 사이즈, 이 진짜, 야.
한치가 많기는 안 먹는데 문어 옆으로 물고.
예. 그러니까. 예, 야, 너 내려가 봐. 어이, 좋아라. <laughs> 이것도 후딱 내려줘야지, 그럼. 이 가만히 서 있는 데서 그냥 입질을 받네. <laughs> 이게 캐스팅하고 지금 십 미터에서 그럼 얘가 이렇게 하면서 액션 주고 있으면 쫓아오니까 십 미터에 딱 고정해놓고 거치해놓고 또 요것도 내려야 되니까. 아이고, 얘가 또 침을 뱉어버리네. 캐스팅하는데 이게 쭉 빨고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쭉! <laughs> 아, 그리고 이게 현장 팁인데 한 대는 거치를 해두잖아요. 지금 멈춰있는, 그러니까 딱 고정시켜 놓은 데서 입질 들어왔는데 이렇게 흔들 때 내 낚싯대 옆에서 흔드는 거예요. 그러면 에기나 스대가 매달렸으니까 이게 액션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 옆에 것도 물어. 군집이 돼 있으니까. 이거 보고 와서 옆에 어 입질 입질. 이거 보고 와서 이거 먹는 경우가 또 많아요. 그러니까 이왕 흔들 거 내 낚싯대 옆에서 흔들어라. <laughs> 그러니까 이왕 흔들 거면 내 거에서 흔들면 돼. <laughs> 아, 축하드려요. Thank you예요. 축하해요. 어? 와. 붙었다가 놓고 붙었다가 놓고 그러네.
좋네요, 사이즈.
이게 낚시라.
오, 오징어. 손맛은 똑같아.
손맛은 똑같아.
예.
한치입니다.
한치네, 한치. 사이즈 좋다.
오.
방금 전에도 입질 왔어. 입질이 오늘 너무 예민하네, 근데. 히트.
어이.
입질이 오는데 오늘 좀 예민해. 예민하지만 않으면 아, 몇 배로도 맞이할 것 같은데. 하하, 참말로. 차. <laughs> 사이즈는 안 큰 것 같은데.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지? 아스트라비아. <laughs> 예, 예, 밤새 쉬엄쉬엄 흔들고 쉬고 흔들고 쉬고 또 확 나오다가 또 잠깐 쉬고. 저기도 히트래요 저거 방금. 그죠? 이게 예, 지루하지 않게 그냥 계속 계속 나오네 아주. 그리고 아까 옆구리 나온 것도 얼마나 개체수가 나오면. <laughs>
제주도 사람 미세기까지 먹어.
이건 사이즈가 좀 되네. 어? 두 마리요. 씨. 이,
우와, 두 마리 사진 찍겠다 저거.
와.
얼른 얼른 찍어 사진.
박수 박수 박수.
얼른 찍어. 이거요? 운빨이 좋은 거야, 운빨이. <laughs> 잠깐만. 감독님, 이거 딴 사람 이거 끊어진 거 제 거 제가 낚은 거 같은데?
어, 두 마리.
에?
고기라 그거도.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바닥에 누가 낚은 거 줄 끊어진 건데 그걸 걸었어요. 어, 이거 겁나 잘해, 겁나 잘해. 어부의 딸이야. 선장님의 딸이죠?
네.
맨날 쫓아다녀? 아, 근데 액션을 별로 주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또 왔어, 씨.
네.
또 왔어. 아유, 어유 좋아, 어유 좋아. 이거 뭐야? 막 날렸네?
네, 줄 날렸어.
예, 이거 누구 줄이야? 어머, 어머, 사이즈도 좋아, 사이즈도 좋아. 그러니까 이거네. 오늘 액션을 많이 주면 안 되는 날인가 보네. 그냥 거치해놓고 지가.
어?
우와, 사이즈!
줄 끊어피. 어,
이게 오늘 그거야.
애기 다 끊어피고 줄 다 끊어야 돼.
뭐냐, 뭐냐면 지금 밥 먹으려다가 거치해놓거든요? 액션 안 주고 그때 나오네. 그런 날도 있어. 환장하겠네. <laughs> 그럼 이제 저거 좀 먹어야 되니까 안 내리고 잘 나오는 사람 옆에 오니까 바로 무는 거야.
아,
제가 잘 흔들어가지고.
언제 흔들어서 별로 안 흔들어. 진짜 흔들게 내가 많이 흔들었는데. 이거 오징어 아니에요? 그냥 오징어 이거는?
오징어하고 한치가 섞였어요.
매번 이렇게 줘요? 오늘 방송한다고 주는 게 아니고?
매번.
공 잡으면 못하고.
잡으면 먹고?
잡으면
매번 이렇게 한대요. 오셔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배에서 먹으면 또 마-, 맛나거든. 야, 얘네 무지하게 예민하다 오늘. 왔어! 왔어! 한치 왔어! 왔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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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왔어! 거치가 더 좋아. <laughs> 오늘, 어, 오늘, 오늘 같은 날도 있네. 그러니까 이게 액션 주고, 어, 스테, 그러니까 멈추는 시간을 굉장히 오래 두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손으로 들고 있는 것보다 거치해 놓는 게 더 좋은 게, 얘네들이 예민하다고 예민한 입질에 챔질을 하는 것보다 한 박자 쉬고 챔질하는 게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있지? <laughs> 어떻게 거치해 놓는 데서 더 잘 나오고 그래?
삼십오 장거리 칠 점 오 개인데.
십사, 십이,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왔어. 으, 선장님이 삼십오 미터에 어군 뜬다 그래갖고 잽싸 내렸죠. 그랬더니 바로 그냥 거치해둔 데에서 그냥, 그냥 들어오네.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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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오차. 오, 이 사이즈가 좋아. 사이즈가 좋아. 어유야. 사이즈가, 어머머머. 나쁘지 않아. 야, 야, 이, 참, 진짜. 일로 와봐. 어이구, 사이즈도 좋고. 자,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어디가? 오늘 거제도까지 왔어요. 낚시 여행을 거제도까지 왔는데 지금 딱 제철 유월달, 칠월달 두 달간은 한치 낚시가 아주 핫할 것 같아요. 눈, 야, 한치 눈 봐봐. 눈 보이죠? 보여요?
예.
와, 얘한테는 좀 미안한데 뭐, 어, 어휴,
이거 엠씨.
어, 또 왔어, 또 왔어. 나 이거, 이거 하고 엔딩 치고 갈라. 와, 또 왔어. 엔딩 치는데 또 입질했다고 또 이렇게 챔질까지 해주시고. 야, 이거 잠깐만 있어. 엔딩 치려고 했더니 이거 또 이거 지금 마주하고. 와, 이렇게 잘 나오는데, 와, 이 사이즈도 좋네. 수심이 깊으니까 이래도 안 오시렵니까? 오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선사는 장비 채비를 빌려주는지 모르겠지만 빌려주는 시스템도 많이 돼 있어서 장비가 혹시 없어 그러면 그냥 한번 와보세요. 한번 선사에 문의해도 될 것 같고, 예, 한치 장비 채비가 많이 저렴해졌어요. 낚싯대는 십만 원 미만대도 있고 릴도 십만 원 미만짜리도 있으니까 구입하셔갖고 한치 사서 먹는 것보다 낚아서, 와, 와, 사이즈가 씨, 사이즈, 사이즈가, 차, 이것도 사진 찍어야 돼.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가, 사이즈가, 와, 사이즈가 장난 아니에요. 에? 이게, 어, 오셔야 돼. 혼자 오지 말고 같이 뭐 연인, 친구, 지인 오셔서 뭐 통영도 괜찮고 거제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뭐 여수 고흥 쪽도 좀 나온다고 하고, 오늘 저는 거제도로 왔는데 환장했어. 그냥 너무 좋아. 한치가 날 좋아하는 것 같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분위기 너무 좋고요. 어, 어떤 때는 이쪽 편이 우연히 잘 나오고 어떤 때는 자연이 잘 나오고 골고루 오늘 풍족하게 좀 나온 것 같아요. 유월, 칠월 한치 낚시, 밤 낚시, 더위 싹 있는 그런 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낚시를 떠나는 여행 오늘 마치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한치부시야. 이걸로 갖고 오늘 빡 끝.
삼십오 회 오 분 진행합니다.